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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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죠?
기다려.
나무 뒤, 나무 뒤, 왼쪽 나무 뒤. Good!
아, 혼자?
이게 입에 베릴이요.
게임이
한 팀, 한 팀, 한 팀.
인기가 많다는 거거든.
한 팀.
일단 총 먹고 함.
우리 뭐 우리 죽는
아니. 옷을 어디서 받아?
총이 없냐?
얘 밑으로 내려갔어? 어떻게 됐어?
3번 핑. 얘 내려갔다. 아래 단지 간 거 같은데?
오케이. 1번 집. 1번 집에 있다 얘들아. 뒤로 약간 빠질게.
붙어줄게, 형.
집 사이 2번.
성찬이 형 이렇게 빠지는 사람 아니잖아. 붙어줄게.
나 머리가 없어. 나 1번 집에 그대로 있어.
야, 여기 먹어.
방금.
야, 이걸 어떻게 알아? 아니 씨, 이걸 어떻게 하냐?
수아, 여기 부시자.
여기 3명, 여기 3명, 여기 3명, 여기 3명인데?
여기 없잖아. 여기 없어. 저기 다 있는 거 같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1번 있었어.
자. 아이씨. 나와.
피드백이야?
얘네 우측으로 나올라 한다.
쭉 따라와, 쭉 따라와.
1번 쪽으로.
어디가 나왔냐?
올 것 같아 1번 쪽으로.
너무 빨라요. 정혁이 5초, 1초만.
야, 얘네 핵이다.
안 보여.
그거 기절이야.
나이스.
우리 파밍의 때부터 하나?
ESP야.
기다려봐.
언더야, 아니, 성찬에 리바 가는?
나 집.
땅 열린지 안 열린지 모르겠다. 핵 맞냐?
ESP.
내 쪽 빼고.
야, 빼.
핵이 아니다.
두 기절.
왼쪽 봐줄게. 트로피.
하! 아, 세 발밖에 없었다고 진짜.
핵은 아닌가 보다.
뛰어.
야, 핵이네. 핵이네.
핵이야. 이거 핵이 아닐 리가 없어.
나 발소리 하나도 안 냈는데 3명 클리어 나옴
어, 핵이야.
아,
ESP.
오케이, 핵임 핵임 핵임.
핵이네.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안 해. 장형!
아, 자. 아,
휴, 내가 덜 까였다. 정영이 형, 나 피 빠는 중.
파라다이스.
정영이 형, 나 피 빠는 중. 아, 나 일단 키보드에 손 뗐어, 나는.
너보단 빠른 아, 내가 손이 아파서.
그런 거 손 떼. 아, 그럼 어쩔 수 없다. 성찬이 형.
아, 나 물멍 중.
나 피 빠는 중.
피 한참 빠.
이배율의 베릴이요? 어, 좋죠. 가볼까요? 이배율의 베릴? 어, 야, 정면차.
어시 정도는 줄 수 있잖아.
차.
야, 타타.
아, 바퀴가 안 깨진다. 내 내려줘.
오케이.
또 존나 많아. 야.
가는 중?
아, 그냥 쭉 간다. 따라가, 따라가. 기회 안 돼.
늦었어, 늦었어.
바퀴로.
파밍할래?
야, 어시 달라고 먹구나, 바로.
<laughs>
형, 조금만 봐줄게.
어?
야야, 우측 따개비, 우측 따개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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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각 벌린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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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 야, 아파요.
항상 몰래 붙일 수 있냐?
아니, 나 못 붙여.
어? 아니, 테일이.
봐줄게.
아니, 나. 잠깐만.
아이씨.
아이, 뚜깍 감다.
하필.
아예 정면 간다, 그냥. 한명까지.
다필, 다필. 아, 진짜, 진짜 개못 쐈어, 첫 번째. 우측 끝에 따개비 하나랑 집 뒤 하나, 집 뒤에 둘.
해수 뒤.
한 마리 컷.
헤어소리 그대로인가?
집중 잡았어, 따개비 잡았어.
하나 더 있어, 성사. 너 바로 앞에. 하나 더 있어, 핑 찍대. 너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있어.
<laughs>
뭐야?
성장. 응애.
차 소리냐? 차 소리 왼쪽.
차 왼쪽에.
소리, 온다.
많다, 많다.
나도 같이, 같이, 같이. 어디, 어디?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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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타다.
기절.
더 있냐?
아니. 일로 와봐, 더 와봐.
그건 안 돼. 기다려. 멈춰.
나무 뒤, 나무 뒤, 왼쪽 나무 뒤. 끝!
아, 혼자 하지 말라고.
이게 입에 베릴이요. 차 소리.
차 소리.
어? <laughs>
야, 죽여, 저거.
아니, 스무스하네?
뛴다.
뛴다고? 차 타야지.
뛴다. 우와, 미쳤다. 나 공공도로 진행하고 있다.
야, 정면!
앞나무. 확인자.
왼쪽 위! 나이스.
그지.
남쪽 없고. 연막 하나 쳐주고.
연막 펴줘. 내가 살릴게.
잠깐만, 내가 일단 찾았어.
살려주고. 뒤에, 뒤에, 뒤에. 차 뒤에 손대고.
네, 폭 가고 왼쪽으로 가겠지?
차 타고 간다.
야, 차 빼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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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야 돼, 이거.
나이스 하나 더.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아, 제발!
야, 드레이신가 뭔가 얘는 맨날 만나냐, 무슨.
붕대, 붕대!
한국인인가? 얘네? 맨날 만나 무슨.
앞에 단차에서 나 피 한 번만 채우자.
근데 맨날 죽여.
아, 확인.
너무 달달해. 아,
앞쪽에 두 명 뛰어다닌다.
<laughs> 아니,
바로 앞에 3번. 도로 뛰어서 왼쪽 집으로.
야, 맨 오른쪽으로 쏠래?
아씨, 짜증.
오케이. 맨 오른쪽 나무 뒤 보이지?
어, 쏜다.
뒤. 하나, 둘.
너 스나였구나.
하나 둘 없어 이런 거. 1번 붙여도 돼?
아.
어가 무식 대답은 아니지?
아.
아니야, 붙여도 돼. 나 살릴게.
딱이 왜 안 나와 있니? 집 다 들어갔지?
한 마리 기절. 집 기절이야, 이거.
나이스. 야, 경유 출발
어, 야, 핵기절.
3번 집 하나 더. 3번 집 하나 더.
얘들 핵 파티 같은데, 그러면?
아씨, 또 핵이야?
오로만데.
핵 이겨내야지 뭐.
하나 더 따볼게.
아, 뭐 어쩔 수 없지. 아, 우측으로 갈래.
따개비 둘, 따개비 둘. 우측 감아서 올라가봐. 3번 따개비 둘.
야, 럭키야, 우측 감아서 올라가야 되나?
3번 따개비 한 대.
아, 나 이쪽으로 갈게.
나 딴.
그거 집 기절.
창고 안에 둘.
어! 야, 이 개.
나 이거 바로 살릴게, 이거.
야, 투색이야, 근데.
기다려봐. 창고 바로 갈게. 기다려!
캐리가 살릴 수 있지?
어, 살았다. 어, 살았어.
아, 짜짜짜. 살릴 수 있. 가고 있어!
살릴 수 있어. 살았어, 살았어. 푸시 나오는 것 좀 봐줘.
아, 씨발.
어,
4번.
잠만, 조용. 투단데?
민토상 hi.
하나 기절이야. 그로자 핵이다. 내가 보기에.
확인.
집 뒤에 보이냐?
그니까.
길리 슈트?
아니, 보이는 건 없는데.
일단 나.
오른쪽 집 뒤. 어, 거기.
집 안에 폭 까놓고 해안가로 돌아볼게. 따개비 상.
집안에 화염병 넣어갔지?
창고 뒤? 창고 안에.
왼쪽 집 운동. 내 거 살렸다.
창고 안 둘이야?
아니, 밖에랑 창고 안에.
나왔다. 바로 붙겠다.
니 봐라, 왼쪽에 하나. 나이스.
창고 안에, 라스트.
핵.
창고 안에, 길리.
잠깐만. 아이템.
창고 바로 오른쪽 있어. 너가 바라보는 쪽 있든. 언더야.
창고 뺑 넣을게.
여기.
내 쪽 있고.
콤보 안 되지? 너.
폭 없어, 나.
아, 여기야. 저기야.
밖에서 봐.
아야, 삥 맞았다.
옮겼을 수도 있어. 생각해야 돼.
삥 넣고 앞으로 클리어 갈게.
아, 핵 맞다.
미친놈 핵이다.
와, 이거 같이 양각으로.
바로
<laughs> 양각으로 잡아서 다행이다.
와.
왼쪽 끝라인 조심해야 돼. 이거 여기 1번 A가 클리어 안 돼. 아, 정면 있었다.
앞변태.
정면. 1번 A. 정면 넘었는데 이거? 어, 넘었다.
그 넘어가서 어떻게
정확하게 1번이야. 아, 괜찮?
1번 확인해. 잡으러 갈까?
아니, 인원이 너무 없어서.
아, 저 개쫄았지.
3번 바위디 그대로 있고. 형한텐 각 안 나올 듯. 아, 그리고 여기 도로 하나 뛴다. 3번. 나무 뒤 숨었다. 지금 저기 정확히 3번 나무 뒤.
아.
길리 슈트야.
어. 길리 확인. 그 나무 길리 말하는 거지?
나무. 아, 나무 길리. 저기 3번 끝자락에 있고. 나무 길리.
1번 바위 좀 볼게.
엎드려 있다 얘. 내 쪽이 in circle. 와서
1번 바위까지 뛰었다.
확인. 끝선 나무 뒤 그 길리 슈트 아직. 아, 왼쪽으로 뛴다. 얘 길리 아닌데? 걷고 뛴 거 같아 3번으로. 3번 하나 바위 형이 말한 거 하나랑 나무
1번 볼게. 야, 아직 안 돼서.
이거 이렇게
하나 기절이야?
아, 3번 외로 크게 뛰는 거 몰라. 그 길리 벗은 놈.
왼쪽 돌 뒤에.
좀 맞아.
너가 더 크게 돌아오는 거 안 보지?
어.
얘 하나인 거 같은데. 내 앞에 붙어있다. 내 앞에 붙어있다 이거.
나 형 붙어줄게 이러면.
아니. 쟤. 저거 쟤.
계속 포탑 해줄게 그러면.
아.
이 연막으로 뛰었어.
왼쪽 아래 감았다.
계속 쭉 뛴다. 맨 오른쪽. 3번 바이디. 지금 3번 바이디.
내 앞에.
그거 안 보여.
잡았어.
3번 바이디.
1번 바이디 볼게. 어.
도로 이미 붙은 거 조심해.
못 붙었을 거야. 방금 연막 펴줬는데? 나무 뒤로 들어갔고 1번.
아, 나 딴 돌아와 있다. 잡았고. 나 이거 여기 동쪽 잡은 거야 3번. 동쪽.
살렸겠는데?
이거 형한테 그냥 맡길게.
잡았다.
내 쪽에 둘. 내 쪽에 둘.
기다려봐. 둘?
여기 창고 끝자락.
그러면은
하나 기절. 살린 거 기절.
살린 거 계속 확인.
아, 여기 하나. 3번.
확인.
기절. 얘 라스트 창고 뒤쪽일 거야. 얘 따로 놓으셨어. 3번 뒤쪽.
확인. 나이스! 너무 훌륭하고. 야봐, 나 이거 정면으로 갈게.
어, 정면? 내 정면.
아, 쬐대! 오! MK 개좋아. 짜다야. 나다.